최근에 업로드한 현역 맨유와 맨시티 squad가 생각보다 인기가 많길래 오늘은 현역 선수로 구성한 뮌헨을 가져왔어. 현역 선수로 구성한 뮌헨이며 미패도 깔끔하게 챙겨줬어요. 은카만 쓰면 아쉽지 않냐고요. 그래서 금카로 가져왔어요. 구단 가치는 일조 사천팔백억이며 급여가 널널하니 시즌 업글하기 좋겠지? 미친 속도를 보여주는 그나브리, 육각형 stat을 보여주는 마즈라위, physical로 찍어 누르는 중원 고레츠카, 매콤한 수비 stat을 보여주는 더리흐트, 속도가 빠른 루카스 에르난데스, 일 대일은 잘 막는 고급여 노이어까지. 금카, 현역, 미패를 챙긴 뮌헨, in-game 들어가자. 이번에 사용한 뮌헨 같은 경우는 패스로 만들어가는 재미가 있었어요.
Got drunk off your love, and I lost myself again. You hit just like a drug. This time I won't let you You're playing with fire,
큐에스와 씨에스 등 다양한 패스를 섞어주면서 깔끔한 패스 플레이를 보여줬고,
but this time I won't collapse like I did yesterday.
역습 상황에선 보팅이 십 카를 이용한 침투 플레이도 가능했어요. 십 카는 골대랑 이 대일 패스도 가능하겠지?
I won't give in this time.
사이드에 사용한 마즈라위는 커터까지 사용해 미친 속도를 보여줬어요.
You I can't give in.
제트더블유 마즈라위에 자극받은 그나브리도 커터를 이용해 쉽게 돌파 가능했어요. 사이드 선수들을 잘 이용하면 롤보 박스 안에서 기회 만들기 쉽겠지? 씨에스디디 크로스 플레이 보팅이만 믿어야겠지? 이번에 사용한 현역 뮌헨은 월금카를 사용하니 속도가 상당히 빠른 편이었고 사이드 선수들을 이용한 공격이 매력적이었어요. 수비도 깔끔한 태클을 잘 보여줬고 고급여 노이어도 생각보다 잘 막아주더라.
Tú tienes la pócima para lo que se me, pero voy a draw the line. Que yo ya sé que de ti I got to stay.